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은 GS 푸냥이를 입양했는데 이게 너무 귀여워 보이는 거예요. 여기 너무 귀여운 포도맛 푸냥이가 있습니다. 이게 복숭아 맛도 있는데 복숭아 맛 푸냥이는 제 그거 푸냥이랑 동결 건조 지구젤리 리뷰에서 보시면 돼요. 제가 푸냥이를 여기서 구출해 주겠습니다. 푸냥아? 좀 놔줄래? <laughs> 푸냥이가 나왔는데요. <laughs> 잠깐만 푸냥아. 네, 눕혀진 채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잠깐만, 이거 푸냥이를 좀 세울게요. 제가 푸냥이를 사면 꼭 하고 싶은 게 있었거든요. 호이호이호이호이 셔셔셔셔 호이호이 셔셔셔. 자, 이제 푸냥이를 먹어보겠습니다. <laughs> 아, 너무 불쌍해. 근데 저희 집에 뭐 눈 같은 거 할 게 없어가지고 일단 근데 왜 눈이 없을까? 푸냥아. 내 포도 맛이 너무 젤리랑 너무 잘 어울려요. 난 이상 리뷰 끝!